여러분 안녕하세요, 니후입니다. 제가 약 일 년 만에 대구 이월드에 왔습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세네? 바람이 너무 셉니다 지금. 머리 만진 보람이 없네요. 아, 잠깐만. 제가 이월드에 왜 왔냐, 놀이기구 탬버린에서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하는데 제가 거기에 참가하러 왔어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잠깐의 브이로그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부네? 아, 여기 뭐야? 여기 보셈. 이쁘다 완전. 아직 벚꽃이 완전히 피진 않았네. 근데도 이쁘다.
만개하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요, 여기 완전.
영상인가? 사진에서 봤는데 여기서 뮤비 찍는 사람들 꽤 있, 있더라고요. 저도 한번 멋있게 찍어주세요. 아, 이거 좀 볼품 없으니까 뭐 이러고 있으면 되나요? 찰칵 찰칵 찰칵. 죄송합니다. <laughs> 눈꽃이 떨어져요.
눈꽃이 떨어져요. 또 조금씩 멀어져요.
손에 짐이 많네. <laughs> 네, 지금 이월드 안에 들어왔는데 여기 한번 보실래요? 여기는 제가 작년 할로윈 때 랜덤 플레이 댄스 했던 그 분수대입니다. 추억이 새록새록 돋네요. 아, 좋고 분장하고 막 그랬지 뭐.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촬영하기가 힘드네 지금. 일단은 저기 탬버린에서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한다 하거든요. 근데 아직 한 두 시간 정도 남았어 시간이. 그래서 놀이기구 몇 개, 한두 개 정도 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메가스윙 있는데 <laughs> 점점 나이가 들다 보니까 저 무서운 놀이기구가 더 무서워지고 있어요. Oh my god.
괜찮으세요?
아, 말도 안 돼. 보는 것보다 한 세 배는 높아 보여요 진짜로. 아, 처음 놀이기구 치고 약했네. 아, 안 무서웠어. 괜찮았어.
확실해요?
어, 예. 가뿐하네. 뭐 야호. 지금 잠깐만. 아이, 아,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놀이기구 하나 더 타기에는 조금 아, 무리 있는 것 같아서 가서 쉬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벌써 힘 빠진 느낌이야 지금.
일로, 일로 살짝 올려. 아, 뭐야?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목이 아프다. 구름의 속도가 엑스분의 일이라면 지금 내 기분은?
뭔 개소리.
아, 살짝 이렇게 누워서 찍을게요. 랜덤 댄스가 이렇게 힘들 줄 몰랐네. 아, 예전 같았으면 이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쉬는 타임이 많은데 사람 수가 적어서 쉴 틈이 없네. 아,
거의 동무대. <laughs>
진짜로 나 혼자 한 여섯 곡 춘 것 같은 아, 그런 기분이 드네요. 아, 아, 또 제가 저희가 이마트, 아, 이마트란다. <laughs> 이월드 측이랑 같이 이제 협조해서 촬영하다 보니까 제가 니후인 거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만한 노래를 최대한 골라 주셨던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원래는 끝나고 좀 놀이기구 한두 개 더 타고 갈라 했어요. 지금 솔직히 저녁 여섯 시밖에 안 됐거든요. 충분히 더 타고 갈 시간 되는데 내 나이가 지금 스물일곱이야. 얼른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제 다 마무리하고 집으로 갑니다. 오늘 이렇게 이월드에 와가지고 촬영했는데 굉장히 재밌었고 코로나 좀 빨리 잠잠해져서 진짜 랜덤 플레이 댄스도 한번 다시 참가하고 싶네요. 예전처럼. 아, 저는 이제 소고기 먹으러 갈 겁니다. 부럽죠? 아, 소고기 어, 찍을 수 있으면 찍어줄게. <laughs> 일단 바로 갈게요. 너무 힘들다. 아. 아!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저녁에. 저녁이 훨씬 이쁜 것 같아. 와, 저기 팔십삼 타워. 어, 약간 무드 있는데.
원래 브이로그는 굳이 말을 많이 안 해도 돼.
근데 왜 이렇게 말이 많으세요?
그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걸어도 된다고.
<laughs> 잠깐만, 뒤에 사람들 오세요.